뮤지컬 처음 도전하는 변정수, 세종문화회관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임수정 기자. 는 모델과 배우 등으로 활동 중인 변정수, 44가 뮤지컬 무대에 데뷔한다. 서울시 뮤지컬단은 오는 12월 15에서 30일 서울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대극장 무대에서 공연하는 가족 뮤지컬 애니에 변정수가 캐스팅됐다고 16일 밝혔다. 그는 주인공 소녀 애니를 괴롭히는 고약한 보육원 원장 미스 해니건 역을 맡는다. 이와 함께 배우 박광현 41은 억만장자 워벅스 역에 캐스팅됐다. 차갑고 냉철한 인물이지만 희망을 버리지 않고 밝은 모습으로 사는 애니를 통해 삶을 새롭게 바라보게 된다. 애니 역에는 높은 경쟁률을 뚫고 유시연, 전혜진 양이 선발됐다. 애니는 미국 대공황 시절을 배경으로 밝고 용감한 소녀의 좌충우돌 이야기를 그린 뮤지컬이다. 2006년 12월 세종대극장에서 초연됐고 이듬해 제13회 한국뮤지컬 대상 베스트 외국 뮤지컬상과 기술상을 받았다. 2007년과 2010년, 2011년까지 총 4회에 걸친 공연 모두 높은 객석 점유율을 달성했다. 올해 세종문화회관 개관 40주년을 맞아 7년 만에 다시 무대에 오르게 됐다. sj9974@yna.co.kr 2018년 10월 16일 10시 14분 송고.